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날들 중에 잠언서의 말씀을 또 공부하는 날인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잠언 십이 장에서 십사 장의 말씀을 오늘 읽고 어, 묵상하는 날로 하겠습니다. 어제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오늘 처음 유튜브로 성경 공부에 오신 분들 중에 뭔 저 목사님이 지금 빵 모자를 쓰고 저렇게 있다냐 하고 의아해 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현재 지금 있는 곳은 남아공과 레소토의 국경 타운인 픽스버그에 있고요. 픽스 벌교가 아닙니다. 벌교는 우리 한국 고향이고요. 픽스버그에 있고요. 여기는 굉장히 추운 겨울입니다. 그리고 레소토 산속에는 하얗게 눈이 쌓여 있어요. 겁나게 춥습니다. 그래서 제가 완전 무장을 하고 있는 거니까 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에, 잠언 십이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참 이 솔로몬이 쓴 잠언 중에 잠언 삼천 개를 쓰셨는데 어, 그 중에 삼백칠십사 개가 잠언 성경에 적혀 있는데 그 잠언 하나하나가 참 어, 묵상해 보고 음미해 보면 진짜 일리가 있는 말씀. 사람은, 인생은 가만히 솔로몬이 보니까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한다. 이 쉽게 말하면 뭔 말이에요? 그 사람이 하는 언어, 그 말, 천냥빚이 한마디 말로 갚아진다고 말이죠. 예. 그 말 한마디로 사람이, 인생이 그 복받은 사람의 말을 보면 말이 다르다는 거예요. 또 복 없는 사람의 인생을 보면 그 언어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말을 늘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믿음 없는 말을 습관적으로 내뱉는 사람, 어디서 한숨을 많이 쉬어요. 하, 이게 참 예수 믿는 사람은 하면 안 돼요. <laughs> 어, 어떤 어, 제가 아는 성도 중에 한 집사님이 한숨을 하, 쉬어서, 집사님 제발 한숨 좀 쉬지 마세요. <laughs> 왜 한숨을 쉽니까? 왜 한숨이 습관이 됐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아무리 어? 낙심된 일이 있어도 한숨을 쉬면 안 됩니다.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늘 기도하고, 그게 아버지 뜻이지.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이 한숨을 푹 쉬면 정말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싫어하셔요. 여러분 한숨 쉬지 마세요. 항상 감사하고 늘 기뻐해야 돼요. 그러니까 환경 자체가 한숨을 쉴 수밖에 없는 일이 생겨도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감정에 복종하는 게 아니고 믿음은 말씀에 순종하는 거잖아요. 그 말씀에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으니까 에라 모르겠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해야 믿음이죠. 믿음이 뭐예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믿음 아닙니까? 없는 것을 있는 것같이 부르는 게 믿음 아닙니까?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하늘 위로가 다 있어요, 주의 백성에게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잠언 십이 장 십사 절 말대로 사람은 입의 열매로 복록을 누리니까 우리는 말로 믿음의 선포를 자꾸 해야 돼요. 할렐루야. 제가 이번 겨울에 우리 선교본부에서 우리 아프리카 청소년들 겨울 집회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추운데 하, 애들 밤에 어떻게 자냐. 아, 예배당에서 남학생들 재우고 또 방에다가 이제 어, 여학생들 재운다고 해도 어메 밤에 그냥 거의 영하 가까이로 떨어져 본디 애들 감기 들고 막 코로나 막 걸리고 막 그러면 어떻게 하냐. 그리고 그 추위에 어떻게 또 씻냐. 어? 그 많은 아이들이 어떻게 다 씻냐 또. 먹이는 것은 어떻게 천막 치고 이제 어? 임시 부엌을 만들어서 먹인다 하지만 그거 어떻게 다 하냐.
여러분, 사람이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다. 베드로처럼 만일 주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걸어오게 하옵소서. 그래 주님이 그래 걸어와라. 그럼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갔어요. 처음에는 잘 걸어갔는데 나중에 갑자기 풍랑을 보고 놀래 나가시면 못 오고 있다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믿음이 약해지는 순간, 현실을 보는 순간 하나님의 역사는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 현실과 믿음 사이에서 우리는 선택을 하며 사는 거죠. 믿음을 선택해야 돼. 아이고 감기 걸리면 걸리고 코로나 걸리면 걸리고 추우면 춥고 더우면 덥고 비 오면 비 오고 뭐 해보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도전이 뭐였냐면 여기는 자꾸 전기가 정전이 되거든요. 응? 밤에 집회하고 있는데 전기가 툭 두 시간 동안 나가버려요. 그거 어떡합니까? 그 추위에. 그러든가 말든가 나가면 촛불 켜고 하면 되는 거고, 또 제가 설교 준비할 때 뭐 불 없이 해도 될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거고. 할렐루야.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없는 것보다 낫다. 이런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이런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갈 때에 하나님이 물 위로 걸어가는 역사, 능히 감당하게 하는 역사를 체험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한숨 쉬지 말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하지 말고 주여 주여 주님을 부르시란 말이죠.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주님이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광야의 길을 열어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수백만 명을 사십 년을 광야에서 먹여 살리신 그 하나님이 나 한 사람 못 먹여 살리겠어요? 만나 내려 먹이고 입히고 신겨주셨네. 오 신기하도다. 할렐루야. 아멘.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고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는다. 부지런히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고 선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보상해 주신다는 거죠.
잠언 삼 장 이십 절에 이런 유명한 말씀이 있죠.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너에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라. 여러분 손에 베풀 선 그런 능력이 있으면 아, 그 불쌍한 사람에게 좀 선을 베풀어라 이거요. 누가 와서 나 좀 도와주세요 하고 친구가 와서 도와달라는데 어메 시방 없어요. 거짓말로 없어요. 근시로 내일 오면 새로 와봐. 그래서 쫓아내버려. 그러지 말라는 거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네 손에 도와줄 힘이 있거든. 도와줘라 이거죠. 에 근데 참 보면 사람들이요, 있는 사람들이 더 무서운 사람들 많아요. 부자들이 더 무섭다는 게 아주 그냥 왔다 징해버린 사람들 많아요. 백인들도요, 굉장히 부자들인데 얼마나 인색한지 몰라요. 얼마나 그 누가 그렇게 베풀고 어, 선교하라고 도와주고 이웃 가난한 자들을 이렇게 나누고 그렇게 삽니까? 주로 보면 가난한 사람들, 별로 가진 것도 자기도 힘들면서 워머 자기보다 더 힘들다고 구제하고 헌금하고 선교하고 도와주고, 그 따뜻한 정, 그 따뜻한 사랑, 그 하나님이 그 손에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가정에, 그 마음에, 그 인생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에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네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사람 속에 있다 할 수 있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만 그냥 믿는다 그러지 말고 진실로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살자. 그거죠. 그거죠. 갈라디아 육 장 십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자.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내가 착한 일을 해줘서 힘이 되도록.
여러분, 지난번에 부족하지만 제가 아무것도 없는 제가 말라위에서 고생하시는 한국 선교사님들 위로해드리고 싶었어요. 제일 좋은 호텔에 모시고 이박 삼 일 동안 맛있는 음식 공개하고 좋은 참 호텔에서 주무시게 하고 온종일 기도와 말씀과 찬양으로 또 함께 말라위라고 하는 한 나라에서 선교하는 한국 선교사님들이 그동안 서로 모여서 교제하고 기도하고 서로 알 기회가 없었으니까 한번 그런 기회를 만들어 드려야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말라위 그 선교사 회장님한테 연락을 해보니까 참 가고 싶은 호텔이 있대요. 가고 싶어도 비싸서 한국 선교사들이 잘 못 가는 호텔이 있대요. 그래서 이박 삼 일 동안 그 수련회 하는데 총 먹고 자고 어, 총 비용이 얼마나 들겠습니까? 하니까 에, 한 구백만 원 정도 들겠대요. 그러면 제가 이제 에, 동역자 한 명하고 같이 가면 왔다 갔다 비행기 값 둘이 한, 또 한 이백만 원 해서 그럼 한 천백만 원이면 되겠다. 그럼 이 천백만 원이 어디서 나냐요? 선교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하고 싶으니까. 저는 하고 싶으면요, 빚을 내서라도 해봅니다. 해보러. 어, 어떤 사람들은 빚내는 것을 끔찍이도 싫어하는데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내봅니다. 하나님, 나, 하나님 안 주시면 나 빚내서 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기도했는데 마침 우리 아들이 오월 십삼 일 날 장가를 가버렸어요. 장가를 가니까 여기저기서 축의금이 온다고. 아따, 이게 웬 떡이냐. 그래가지고 그걸로 <laughs> 말라위 한국 선교사님들 그 좋은 수련을 했습니다. 선교사님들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너무너무 보람이 있고 감사하더라고요. 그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아, 선교사님 여기 한번 오고, 싶, 오고 싶었는데 못 왔다는 거예요. 비싸갖고 못 왔다는 거예요. <laughs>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한 번도 말라위 한국 선교사님들이 에, 전체적으로 한 열여섯 가정이 있다 그래요. 아프리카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 열여섯 가정. 한 번도 전체 모여본 적이 없대요. 근데 마침 이번에 계기가 돼가지고 총회를 만들고 임원들을 뽑고 서로 교제하기로 하고 서로 카톡 다 연결하고 서로 위해서 기도하고 너무 좋은 시간을 가졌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선을 행하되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특별히 믿음의 가정들에게 해야 돼요. 주 안에 우리 형제 자매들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살아있는 동안 매년 아프리카의 한 나라는 찾아가려고 그래요. 저도 선교사지만 선교사를 찾아가서 좀 좋은 곳에 모시고 서로 말씀으로 교제하고 기도로 교제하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힘을 북돋아 주고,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말씀처럼 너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는 일을 섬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제 말라위를 했지만 어, 말라위는 또 매년 오라고 하니까 또 매년 가야 될 것 같고, 내년에는 또 새로운 코트디부아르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거기 있는 선교사들을 지금 접촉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부룬디하고 르완다, 예, 그런데도 한국 선교사님들 계십니다. 하여튼 계속 알아보고 있습니다. 다시 찾아갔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위로로 위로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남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인생으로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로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하루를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실 것이고, 잠시 잠깐 후면 이 세상에 우리의 호흡도 아버지 더 이상 호흡하지 못하고 마지막 날이 올 것입니다. 살아 숨쉬는 동안 주를 기쁘시게 하고 이 땅에 있는 가난한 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는 우리들의 인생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